광주 시민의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 지금부터 제가 사장님에 대한 프로필을 조금 나열을 할 건데요. 그 나열을 할 때마다 포즈를 멋지게 취해주셔야 지금 이 이모티콘이 없어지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네.
네, 방송 보시면 압니다. <laughs> 영상 보시면 아시니까 일단 하시죠.
네.
자, 오로지 광주를 위해 뛰다! 자, 오늘 가기 힘들겠네요.
그러겠네.
자, 오로지 광주를 위해 뛰다!
뛰다!
자, 시민의 복지 증진을 위한 광주 최대 공기업의 수장!
수장!
자, 광주광역시 도시공사 노경수 사장!
이야! <laughs> 마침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예.
본인의 생각 아닙니까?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
<laughs>
<laughs>
예.
아니, 그러면 사장님도 혹시 그쪽에 좀 사놓으셨습니까?
우리는 40만 평이나 갖고 있어요, 거기에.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저 붙어 있어도 돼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laughs> 자, 이렇게 눈빛을 보니
예.
보통 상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무서워요. 무섭다.
오늘 한번 해보시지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뭐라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한번.
마님. <laughs> 네.
<laughs> 이 도시공사. 여기는 도대체 뭐 하는 곳이에요? 그냥 말 그대로 뭐 뒤집어 엎었다 이렇게 뭐 공사하는 곳입니까?
그 공사는 아니고 광주시가 투자한 기관이에요. 100%. 그래서 주로 이제 토지를 개발, 택지를 개발하는 그하고 산업단지 용지 있지 않습니까?
예.
공장 용지.
예, 예.
그걸 개발해서 이제 돈을 이제 어느 정도 모아서 그 다음에 시민들의 복지, 편의시설을 관리하고 체육시설을 관리하는 데 투자하고 있죠.
네. 작년 10월에 제10대 도시공사 사장으로 취임하셨지요.
예, 예.
자, 짧은 1년간의 성과를 말씀해 주신다면?
예, 제가 올 때 그 1년 7개월 정도 도시공사에 사장이 비어 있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오면서 제일 먼저 했던 것은 좀 느슨하게 왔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혁신을 통해서 도시공사가 일하는 분위기로 빨리 탈바꿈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거에 상당히 초점을 맞춰서 좀 제도 좀 개선하고 또 조직도 좀 정비하고 조직 내부를 좀 힘을 기르자 하는 게 초점을 맞췄었고 마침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예.
본인의 생각 아닙니까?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아니, 그러면 이렇게 딱 1년간을 보고 가장 아쉬웠던 점은 뭐예요?
예.
네.
첨단 산지구를 개발하는데 그 부분도 좀 속도감 있게 가서 광주의 미래 먹거리를 찾아야 되는데 약간 속도감이
아, 왜 광산구만 가요? 저 이번에 남구로 이사 갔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아, 남구도 하죠. 있죠. 에너지밸리라고 도시첨단 산단하고 대천 쪽에.
네. 대천에.
예, 거기 그래서 대규모로 지금 우리가 한 40만 평 이상 개발을 하고 있고 또 에너지 융복합단지라고 한전하고 같이 예, 이번에 국비 사업이 대대적으로 들어올 겁니다.
아. 아, 그래요? 네.
그 산전 100개가 될 거예요.
그래요?
예.
오메, 오메. 여보, 우리 살게 되었어, 이제.
<laughs>
아니, 그러면 사장님도 혹시 그쪽에 좀 사놓으셨습니까?
우리는 40만 평이나 갖고 있어요, 거기에.
아이, 개인 소유로.
<laughs> 개인 소유로는 안 되지, 이제 우리.
요즘에 뭐 사모님 뭐 통장 조사하고 뭐 이런 거 유행이던데 한번 조사해 볼까요?
아, 우리는 이미 제가 청문회를 했기 때문에 예, 다 나와 있었어요.
아, 정문에 했어요? 아, 몰랐네요.
아마
난 저 국회에서만 하는 줄 알았더니.
아니, 우리 7개인가 8개인가 우리 광주의 투자기관 장을 할 때는 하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알았습니다. 예, 우리 도시 사장님은 안 사놨답니다. 예.
<laughs>
2020년이 되면 중요한 사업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일단 두 가지 말씀드리면 가장 중요한 게 첨단 3지구 개발입니다.
네. 네.
그가 AI 특화단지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님이 광주를 AI 도시로 만들고 싶어 하세요.
아.
인공지능.
예, 인공지능.
근데 그것이 기재부의 예비 타당성도 통과돼 있어요. 면제가 돼가지고. 그래서 한시가 바쁩니다. 이미 국비도 와 있고. 그래서 광주의 미래 먹거리를 만들 수 있는 정말 4차 산업혁명의 선두를 갖고 있는 AI 산업을 그걸 저희가 개발하기 때문에 그걸 지금 일정에 맞춰서 하는 게 가장 또 중요하고요.
아. 오. 그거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조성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얘기를 들어보면 난 잘 몰라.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아무튼 직원분들은 뭐 일이 엄청 많으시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야근도 하시고 뭐 그랬을 것 같은데 음식 잘 챙겨 드십시오.
예.
건강 챙김시오. 열심히 하십시오. 예?
힘 한번 주십시오. 힘 한번.
<laughs> 힘 한번 드릴까요? 어느 누가 바꿀 건가? 어느 누가 바꿀 건가? 광주시 도시공사.
이야.
<laughs> 이 정도입니다.
<laughs>
이렇게 계획을 추진하고 있으면 꼭 이 사업뿐만 아니라 그 부가적으로도 이렇게 뭔가 시너지 효과가 막 발생할 것 같아요.
그 첨단 3지구 같은 경우는 1조 5천억 가까이 사업입니다.
1조 5천억이요.
예, 그럼 1조 5천억에 대한 일자리 창출, 그다음에 연계, 전방 연계 효과, 후방 연계 효과, 이런 산업 부분들, 그다음에 공장이 들어오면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신규로에서 들어오는 부분, 내부에서 또 창업하는 부분, 그런 창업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에 따른 또 주거 같은 게 필요하고, 그에 따른 이제 사회적인 편익시설, 그다음에 문화예술적인 측면, 이런 것들이 하나의 도시 전체에 빵을 키워가는 그런 힘을 비축하는 거죠.
와. 네네. 네. 그렇죠. 네. 예, 예.
그런 그 개발을 통해서.
네네. 예.
그래서 이것은 놓칠 수 없는 사업이라고 봐야죠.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은 저는 어디 가지 말고 이렇게 사장님 옆에 딱 붙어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laughs> 예, 예, 예.
이렇게 붙어 있으면 되겠습니까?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사장님 저 붙어 있어도 돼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laughs> 자, 28년간 대학 교수로 재직을 하셨어요.
네.
대학 교수는 지금 휴직 상태입니까? 아니면은 휴직 상태.
예, 맞습니다. 휴직, 예, 예.
그럼 도시공사 사장이 끝나면은 다시 돌아갈 자리가 있으시네요?
예, 복귀해야 되죠.
아따, 부럽다, 진짜. <laughs> 아, 최고 꿀이네, 아주.
<laughs>
자, 그러면은 도시공사 사장 대 교수. 어떤 게 솔직히 낫습니까?
근데 사장에는 처음 해보는 거라 너무 떠듬거리고 직원들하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또 외국 사람들 이야기 듣고 더듬더듬 이렇게 가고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어렵긴 한데 또 사장으로서 CEO로서 이 구상했던 내용들이 실행되고 모양이 보이는 거에 대해서는 너무 즐거운 거예요.
네네. 즐거워요. 이야, 이래서 사장들 하는구나.
그렇죠. 예, 그걸 느끼겠더라니까요.
예. 그래서 교수도 안 되고 사장도 안 되고 이 두 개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야 돼.
네.
이제 선택 기로에 섰어요.
예.
어떻게 하실랍니까?
사장 해야죠.
사장.
예.
아따, 남자네. 남자예요, 남자.
<laughs>
<laughs> 자, 마지막으로 광주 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아주 많으실 것 같아요.
예.
그중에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주 시민들의 주거, 그다음 도시재생하는 기업하면 도시공사 하는 걸로 꼭 황골 탈퇴해서 시민 옆으로 다가가겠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광주가 정말 지금 이 가을만큼이나 더 풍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광주 이강산에 풍년이 왔네.